출동 준비 완료! 택배 왔습니다.
만세!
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
우와, 예쁘다. 마음에 쏙 들어. 꼭 이 옷을 입고 훌라춤 대회에 나가서 1등을 하고 말 거야. 두고 봐.
우, 정말 잘 어울리는데.
우와, 치마가 정말 예쁘구나.
이제 대회 준비 완료예요. <laughs>
그럼 이제 출발해볼까?
트롤리버스다.
어서 타시죠, 승객 여러분.
<laughs>
이런.
저게 화산이라는 거구나.
이제 곧 분출할 것 같아.
그게 무슨 뜻이야?
용암이 밖으로 터져나올 거라고.
이 도로는 화산 밑을 지나는데.
대회는 어쩌지? 화산 반대쪽에서 열리는데. 구멍을 막아보면 어떨까? 저 바위!
좋은 생각이야, 케일라니. 좋아, 조금만 더. 로켓 파워! 성공이다! 안 됐지만 이제 꼼짝도 못할걸. 우와!
이제 어떡하지? 저기 용암을 봐, 호기. 이쪽으로 흘러올 것 같은데.
나와라! 도니의 슈퍼 공구 상자! 잭해머 작동! 잘 되고 있지!
잘하고 있어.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